UEFA가 맨체스터 시티에게 향후 2년간 UEFA 주간대회 출전 금지 처분과 3천만 유로에 달하는 벌금형을 내리는 뭐랄까 큰 징계를 내렸어요. 자, 일단 UEFA의 공식 입장부터 같이 살펴보시죠. 맨체스터 시티는 2012년부터 2016년까지 UEFA에 제출한 손익분기 정보 및 후원 수익을 과장되게 올려서 UEFA FFP룰을 심각하게 위반했고, 또한 CFCB의 조사에 성실히 임하지 않고 불응한 점을 발견하여 맨시티에게 향후 2년간 UEFA 주간대회 출전 금지 처분과 3천만 유로의 벌금형을 내린다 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생방송할 때도 물어보신 건데 FFP가 뭐냐? 도대체 맨시티가 무슨 잘못을 저질렀냐? 그런 거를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자, FFP가 뭐냐? FFP는 Financial Fair Play, 재정적 페어플레이라는 뜻이고요. 유럽 축구 클럽들의 재정적 건전성을 건정성이 아니고 건전성이에요. 건전성, 오타네. 건전성을 향상시키기 위한 규칙. 클럽이 이적료나 연봉으로 지출하는 금액이 클럽 수익의 일정 비율을 초과해서는 안 된다는 규정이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 그러니까 맨시티가 이 클럽 수익을 과장되게 이렇게 제출을 해가지고 그만큼 이적료나 뭐 연봉으로 더 지출을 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자신들의 수익을 뻥튀기 해가지고 그 정도 돈을 더 쓴 거야. 원래 쓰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중대한 위반이 맞죠. 아까 첫 페이지를 같이 보시면 맨시티가 2012년에서 2016년 UEFA에 제출한 뭐 이런 것들을 과장되게 올렸다고 하는데 그동안 쓴 금액입니다. 그 해당 기간 동안 쓴 금액. 문제 기간 동안에만 이적료로 쓴 금액이 약 9천억 원에 달한다고 해요. 참고로 2017년에는 3억 1,750만 유로, 약 4,071억을 더 썼다고 합니다. 2017년은 맨시티가 이적 시장에서 가장 많은 돈을 쓴 시즌이지만 이번 조사에는 포함되지 않았다고 해요. 아니 근데 솔직히 2012년에서 2016년에 그렇게 뻥튀기 해서 올렸잖아요? 근데 과연 그 이후에는 안 썼을까? 당연히 2017년이든 2018년, 2019년 전부 다 꼼수를 썼겠죠. 징계는 언제부터냐? 항소에 실패한다면 바로 다음 시즌인 2020-2021 시즌과 2021-2022 시즌의 유럽 대회에 참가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챔스도 못 나가고 유로파도 못 나가는 거예요. 리그에서 혹여나 4등을 한다고 하더라도 챔스에 못 나가고, 그렇게 되면 이제 리그 5위 한 팀이 올라가게 되겠죠. 그리고 맨시티가 리그 5위를 해가지고 유로파에 나갈 수 있다고 하더라도 못 나가고 뭐 6, 7위를 준다거나 그런 식으로 되겠죠. 개인적인 생각은 잘못을 했으면 벌을 받아야지. 잘못을 했으면 벌을 받아야지 진짜로. 근데 이제 <laughs> 많은 분들이 그러시더라고. 최종 보스가 남았다. PSG. PSG를 건드리면 이제 또 내년, 내후년 2022년에 카타르 월드컵도 있지 않습니까? 그거 비리부터 시작해서 뭐 이렇게 고위 관계자들 뭐 쭉쭉쭉쭉 이렇게 <laughs> 연결되지 않을까? 자, 아무튼 오랜만에 또 즐남 카페 반응 한번 같이 봅시다. 이 시각 제일 큰일 난 사람. 어휴, 어떡하냐. 아구에로 챔스 우승 전까지 이적은 없다. 오, 챔피언스리그 우승할 때까지 맨시티에 남겠다. 강제 재계약, 강제 2년 재계약인가? 맨시티 징계로 챔스 갈 수도 있는 팀들. 야, 갈 수도 있지. 갈 수도 있는 거 아니냐? <laughs> 아니야, 못 가나? 그래, 못 갈 거야. 아휴, 유로파라도 갔으면 좋겠네요. <laughs> 현 시점에서 완벽하게 어울리는 짤. 클래스는 돈으로 살 수 없다. 근데 아스날은 돈이 없다. 아휴. 맨시티가 강팀이 되지 않았을 시 각 팀들의 운명. 맨유 17-18 시즌 무리뉴 2년차 리그 우승. 그러네. 어휴, 그러네. 리버풀 13-14 시즌 리그 우승. 그치. 18-19 시즌. 그러네. 지난 시즌에 리그 무패 우승과 챔스 그러니까 더블을 했을 수 있다는 소리죠. 지난 시즌에 리버풀이 맨시티한테 1무 1패를 했기 때문에 무패 우승도 가능했겠네. 아스날 <coughs> 아니, 아스날에서 왜 기침이 나오는 거야? 아스날 17-18 시즌 리그컵 우승, 그리고 17-18, 19-20 시즌 챔피언스리그 진출. 그러네요. 첼시 18-19 시즌 챔피언스리그 진출. 근데 이거는 뭐 유로파 우승을 했잖아 어쨌든. 그리고 리그컵도 우승. 토트넘 워커 이적 안에서 트리피어랑 오리에 안 봐도 됐음. 근데 진짜로 이게 괜히 이런 말을 하시는 게 아니고 맨시티가 FFP를 어겨가면서 막 선수 영입을 막 했잖아. 그거 안 했었으면 솔직히 맨시티가 이 정도까지 강해졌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저도. 맨시티 징계 몇 년이라고요? <laughs> 와, 이건 또 무슨 짤이냐? 2년. <laughs> 이거는 약간 조리돌림 당할 짤이네요. 이 시국 승리자. 맨시티에서 리그 들고 리버풀 와서 챔스 들고 준 레전드 소리 듣고 얼마 전에 재계약까지 끝낸 밀너. 밀너도 밀너인데 아르테타도 어떻게 <laughs> 잘 탈출을 했네? <laughs> 하필 탈출한 곳이 아스날이긴 하지만. 선서. 펩이 떠나든 주전들이 떠나든 짭시티라 욕먹든 4부 리그로 강등당하든 대가리 깨져도 맨시티를 응원할 것을 선서합니다. 맨시티 팬이시네요. 어휴, 응원합니다. 화이팅. 한편 에버튼은 이거는 이제 맨시티 FFP 뭐 징계랑은 상관없는 내용인데
오호, 우리 지금 8등인데 맨시티가 진출 박탈당했으니 잘만 하면 진짜로 유로파나 챔스에 갈 수 있겠네. 개꿀.
그러나 그들이 입고 있던 미친 대진표. 어이구, 이게 다음 주부터네? 야, 아니 아스날이 에버튼 이길 수도 있지. 뭐 근데 어쨌든 최소 무승부는 할 수 있겠네. 하지만 일주일 뒤에 또 바로 맨유, 그리고 또 일주일 뒤에 바로 첼시. 뭐야 얘네 뭐야. 그리고 일주일 뒤에 다시 리버풀.
오우야, 오 그나마 3월 A매치 기간 직전 노리치. 와, 근데 A매치 끝나자마자 바로 레스터랑 토트넘이랑 붙어? 와, 에버턴 일정 무엇? 에버튼 개빡세네. 진짜 원조 빅4를 차례로 만나네요. 진짜 원조 빅4. <laughs> 이제 리버풀이 우승까지 필요한 승리 횟수. 와, 단 5번이라고 합니다. 아니, 리버풀 우승은 뭐 거의 한 99% 확정인 것 같은데 일단 축하드리고요, 형제팀들, 형제구단들. 아니 근데 1패 우승 <laughs> 1패 우승 해주세요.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휴, 간만에 또 이렇게 자료 만들어가지고 했는데 그 앞에 슬라이드 부분 잘 제가 설명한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잘 봐주세요. 안녕. 아, 그리고 즐기는 남자들 카페도 많이 가입 부탁드립니다. 와서 마음껏 드립 쳐주십시오. 그렇다면 안녕.